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1강 이렇게 해놨는데 사회통계의 챕터 2입니다. 챕터 2에서는 기초통계량, 우리 기술통계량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될지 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뭐냐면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표본의 중심을 이루는 값. 자, 중심, 이 얘기가 나오면 중심 경향도, 중심 경향화 값, 중심 경향 측정치. 자, 요렇게 보통 용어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은 이해를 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대표값. 자, 우리 그냥 대표값이라는 게 답이 탁 나와야 돼요, 여기서는. 왜냐하면 Z값과 T값은 분포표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값들이고, 공분산은 어떤 표본이 뭐 두 개든지 세 개든지 있으면 그들이 가지는 분산이 공통된 거, covariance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대표값입니다. 그래서 대표값, 그럼 중심경향 측정치. 자, 요거는 표본의 중심 성향, 중심 경향을 나타내는 그 정도를 표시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대표값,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자, 다음 이렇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서 이렇게 수치들이 이렇게 쭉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요. 쉬우니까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이런 문제가 그대로 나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냐면 여기서 제일 작은 숫자부터 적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제일 적은 숫자 20이죠. 20 적고 그 다음에 40, 그 다음에 41 쭉 해서 어떻게 해요? 81, 81, 81이 두 번 나왔죠? 자, 이렇게까지 쭉 적어 놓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여러분들 계산기로 하세요. 이거 다 더해가지고 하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시험장에 계산기 가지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계산기 꼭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는데, 자, 문제에서는 중앙값, 그 다음에 평균, 최빈값, 범위 이렇게 구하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쭉 값을 늘어놓으면 요거예요. 총 11개죠. 그러니까 다 더해서 11개로 나누면 평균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평균 이렇게 나오니까 11로 나누기 쉽지 않잖아요. 이거 손으로 계산하다가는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산기가 꼭 지참하셔야 되는 거예요. 중위수는 우리 중간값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 여기가 중위수예요. 여기의 숫자랑 여기의 숫자랑 똑같습니다. 왜? 홀수니까. 짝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 혹시 뭐 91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중간값은 어떻게 바뀌냐? 이렇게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55 더하기 56 요거 나누기 2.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요 값이 중위수, 중간값, 중간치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최빈값은요, 최빈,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그런 값. 자, 54가 두 번 나오고요. 81이 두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54와 81이 최빈값이 됩니다. 범위는요, 쭉 늘어놓고 제일 큰 수 빼기 제일 작은 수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81 빼기 20, 범위는 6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다 적어놨다면 옆에다가 여백에다 적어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서. 자, 계산을 하고서 답을 보면 표본 평균은 중앙값보다 작다. 평균이 중앙값보다 0.9만큼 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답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실수하면 틀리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중심 위치를 측정하는 통계량. 자, 중심이래요, 중심. 자, 우리 문제의 답이 다 있습니다. 중심 위치를 측정하는 자, 이런 통계량 중에서 분포의 모든 관찰값으로부터 차이를 제곱을 했을 때, 자, 아까 수치들이 막 이렇게 여러 개가 있었죠? 자, 이런 측정치들 중에서 어떤 중심값이 있는데 얘를 다 뺀대요. 빼고 나서 얘를 제곱을 한대요. 제곱을 해서 다 더하는 거예요. 자, 제곱을 해서 다 더하면 가장 적은 값이 나오는, 자, 그 값이 뭘까? 자, 여러분들 그 이론을 갖다 하셔서 여러분들이 최소제곱법 이 값은 금방, 금방 딱 나오는 내용인데 우리가 거기까지 안 배웠다고 치고 그 값은 평균으로 해야 됩니다. 평균. 왜냐하면 최빈값 아까 54와 81처럼 제일 뒤에 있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일 앞에 있는 것들이랑 제곱을 해버리면 엄청 차이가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은 안 돼요. 중위수는요, 이게 표본이 똑같다라면, 좌우가 대칭이라면 중위수가 평균이랑 같아지거든요. 근데 이상치가 있다라면, 다른 숫자가 막 앞쪽으로 몰려 있다라면 이렇게 또 다른 결과가 나와버립니다. 자, 그리고 범위는 우리가 말 그대로 아까 81 빼기 20 나왔었죠? 그런 것처럼 수치가 커져요. 그러니까 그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얘기하는 값은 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이랑 각 측정치를 갖다가 빼서 제곱을 한 다음에 더해야죠. 그냥 더하면 다 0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적은 값이 나오는 거는 평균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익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수분포가 비대칭이랍니다. 비대칭이라는 얘기는 어떤 개념이냐면 이렇게 있는데 뭐 이렇게 나타나거나 혹은 이렇게 나타나면 서로 대칭이 아니죠. 대칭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보다 적절한 중심경향 척도는 비대칭이 나왔을 때요. 산술평균이냐 중위수냐 최빈수냐 조합평균이냐 라고 나왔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산술평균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평균값이 산술평균이에요. 조합평균은 산술평균에 비해서 시험 문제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모르더라도 이건 제껴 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최빈수 요거 우리가 중심경향 측정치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잘 사용하지 않죠. 근데 산술평균은 일반적인 분포일 때 산술평균을 갖다 이용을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왜도나 첨도, 첨도는 상관없지만 왜도 어디 치우침이 있을 때는 우리가 가운데 있는 중앙값, 중위수를 갖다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중위수는 n개의 관측치가 있다 하더라도 자, 어떤 특정한 값에 영향을 잘 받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중위수, 중앙값, 중앙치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기 나름으로 이렇게 용어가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다음 중 최빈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최빈수, 뭐라 그랬었어요? 최빈, 아주 빈도가 자주 나타나는 수치죠. 그래서 보면 자, 최빈수는 관찰값을 의미한다. 관찰값 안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안 나올 수도 있죠. 왜? 숫자가 모두 다 다르면 1, 2, 3, 4, 5 이렇게 나오면 최빈수가 다 하나씩밖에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걸로. 자, 최빈수는 중심경향 측정치입니다. 이거 맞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외워야 될 것들이고, 최빈수는 한 개 이상 존재할 수 있다. 아까 풀었던 문제에서 55와 81, 두 개가 나왔죠. 그러니까 한 개 이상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빈수는 계급이 존재하는 경우 보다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수분포표, 자, 요걸 생각을 하면 거기선 도수를 대해서 범위를 정하고 히스토그램으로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제일 답이 안 되는 거는 자, 우리가 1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최빈수는 중심경향 측정치입니다. 그걸 반드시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값이고 도수분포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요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다섯 문제 가지고서 우리 맛을 봤죠. 이제 좀 더 깊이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